오늘 말씀은 앗수르와 블레셋 그리고 애굽과의 관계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1절 말씀에는 역사적인 배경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1절 말씀 저희가 함께 읽길 원하는데요. 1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을 아스돗으로 보내매 그가 와서 아스돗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사르곤 왕은 앗수르의 왕이었습니다. 산헤립 왕의 아버지이기도 했고요. 이 왕은 그의 선왕이었던 살만에셀 왕이라고 있는데요. 그 살만에셀 왕이 이렇게 형제였어요. 형제였는데 불구하고 살만에셀 왕이 이렇게 북이스라엘의 BC 722년경에 이제 북이스라엘이 이제 사마리아를 앗수르가 이제 점령할 때에 그때 그 바로 점령했던 왕이 이 사르곤 왕이기도 합니다. 바로 그 전에 3년 동안 사마리아 성을 이렇게 둘러싸고 있을 때가 있었는데 바로 그때가 이제 형제였던 살만에셀 왕이 왕으로 즉위하고 있을 때 그때 살만에셀 <laughs> 왕을 죽이고 앗수르의 왕이 됩니다. 그리고 705년 BC 705년에 자신의 아들이었던 산헤립 왕에게 그 왕위를 이렇게 물려주게 되죠. 오늘 말씀은 이 사르곤 왕이 다르단이라는 군대 장관을 보내서 아스돗이라는 블레셋의 한 도시였죠. 5개의 도시 중에 하나였던 아스돗을 점령할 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의 사르곤 왕이 다르단이라는 사람을 보내서 아스돗으로 보내서 그것을 점령할 때 그것을 쳐서 취하던 해니라. 바로 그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시기로 얘기하면 BC 한 713년에서 711년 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20장은 이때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특별히 전체적인 메시지를 맥락을 본다면 5절 말씀에 나와 있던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이라는 표현이 나와 있는데요. 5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바라던 구스, 그들이 희망하던 구스, 그들의 희망이 되었던 구스, 그들의 영광이었던 애굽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 6절 말씀에 보면 그날의 이 해변 주민이, 블레셋 주민이 말하기를 우리가 믿던 나라 곧 우리가 앗수르 왕에게서 벗어나기를 바라고 달려가서 도움을 구하던 바로 그 나라 애굽이 이렇게 멸망하게 되었은즉 우리가 어찌 능히 서겠는가라는 역사적 배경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때는 애굽이 앗수르를 견제하기 위해서 블레셋이 이렇게 반란을 일으킬 때마다 이렇게 은근히 지원하고 도와주고 묵인하고 이러던 그 당시의 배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때 전체적인 오늘 말씀은 이사야 20장 말씀은 이 땅에 어떠한 권세나 권력을 의지하지 말고 어떠한 나라나 어떠한 사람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우리가 의지할 바는 우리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다른 것에 바라지 마라. 오늘 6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누구를 믿어야 하는가, 누구를 바라봐야 하는가, 누구에게 달려가서 도움을 청해야 하는가라고 할 때 다른 어떠한 권력이 있고 권세가 있는 나라나 민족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이사야 20장의 말씀인데요. 저는 오늘 말씀을 이렇게 어제 묵상하면서 이 메시지와 좀 다른 부분, 이사야라는 한 사람에 대해서 그 이사야가 전했던 그 메시지에 좀 집중하며 다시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를 좀 주목하여 보며 오늘 말씀 성경에 나와 있는 몇 가지 표현을 주목하여 보며 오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2절 3절 말씀에 보면 좀 이해가 가지 않는 이사야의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먼저 2절 말씀, 3절 말씀을 다시 한번 봉독했으면 좋겠는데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께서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갈지어다 네 허리에서 베를 끄르고 네 발에서 신을 벗을지니라 하시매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종 이사야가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며 애굽과 구스에 대하여 징조와 예표가 되었느니라. 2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라는 부분을 원문 그대로 전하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이사야의 손으로 말씀하셨다라는 표현이에요. 이사야의 손으로 말씀하셨다. 성경 말씀의 많은 부분은 얼굴을 구하다 또는 손이라 어떤 표현이 나오는데, 얼굴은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 그 인격 자체에 대해서 얘기한다면 손은 행동, 행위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손으로 말씀하셨다라는 것은 이사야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라는 뜻이 됩니다. 성경에 보면 이렇게 여러 저희가 뭐 이렇게 있지만 특별히 저희가 신학용어로 상징행위라는 이렇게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상징행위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면 오늘 말씀은 이사야가 3년 동안 발가벗고 다니는, 온몸을 벗고 다니는 이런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 또 다르게 본다면 호세아가 간음했던 여인 고멜을 자신의 아내로 취하고 또한 자기의 자녀들의 이름을 로암미, 그러니까 너는 더 이상 내 백성이 아니다, 또는 너는 더 이상 너를 긍휼히 여기지 않겠다라는 이러한 표현들을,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이름을 자기의 자녀들에게 붙여야 되는 이런 것들이 상징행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에스겔 선지자가 한쪽으로만 누워서 계속 잠을 자야 됐던, 꼭 그래야 될 필요성이 있나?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하시는 것이 있는 거죠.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근데 저도 예전에 몇 년 전에 요즘에 제자들을 많이 만나게 돼요. 예전에 오늘의 교회에 있을 때 제가 중고등부 교사를 또한 전도사를 목사를 이렇게 했었는데 그때 있었던 학생들을 만나게 되는데 10년 전에 했었던 설교를 기억하는 학생이 있더라고요. 이미 20대 중반 후반이 되는데 목사님 예전에 10년 전에 했던 그 설교 기억나세요? 그런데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것을 기억하는 친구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 동굴의 문을 <laughs> 가로막고 있었던 돌을 굴려냈어요. 그 다음에 이 여인이 그 제자들에게 달려가면서 그냥 있을 수 없었을 것이다. 달려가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했을 텐데 그때 어떻게 이 사람이 가만히 가만히 이 여인들이 그냥 가서 했을 수 있겠느냐. 소리를 치며 때로는 넘어지면서 다 일어나서 달려가면서 그렇게 했을 것이다. 근데 다른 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메시지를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그때 이것을 어떻게 그냥 갈 수 있겠습니까? 저도 여기서 막 뛰어다니면서 하고 싶어요. 그랬더니 애들이 갑자기 와 박수를 치더라고요. 하라고. 그래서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그때가 이제 신관 5층에 있었던 경찬혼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막 뛰어다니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소리를 질렀는데 그걸 기억하더라고요. 아무리 설교 <laughs> 말씀했었던 것들을 잘 기억하지 않는데 그때 했었던 어떤 행동, 그때 했었던 행동을 통해서 그때 메시지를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저희가 한 달 전쯤에 하용조 목사님 추도 예배를 갔었어요. 그런데 그때 하 목사님을 기억하는 사람들의 동영상을 하나 잘 만들어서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기억하는 하용조 목사님에 대해서 기억할 때 하용조 목사님이 하셨던 메시지를 통해서 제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하지만 구체적인 메시지에서 기억하고 얘기하는 분은 없으시더라고요. 오히려 하 목사님이 만났을 때 지갑 안에 있었던 돈을 <laughs> 다 꺼내서 주셨습니다. 또는 밥을 사주셨습니다. 이것을 기억하더라고요. 지난번에 저희 교회에 방문했던 한 선교사님도 라 목사님에 대해서 기억하실 때 라 목사님이 자기 하셨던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프랑스 식당에 <laughs> 가서 식사를 했었던 것으로 얘기하면서 기억하시는 거죠. 사람을 기억하게 될 때 그가 했었던 메시지를, 했던 말을 기억하기보다 그 사람의 삶을 기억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저희 집도 저희 아버지가 말씀을 시작하시면 다 무릎 꿇고 앉아서 TV를 끄고 경청하는 분위기를 합니다. 그 얘기를 이제는 다 몇 번, 수십 번 들어서 어떤 처음 말씀을 꺼내면 이제 어떤 말씀을 하실지 다 알아요. 이제 아버지가 저 말로 시작하시면 이제 어떤 얘기를 하겠지 다 알고 있는데 불구하고 또 앉아서 듣는 거죠.
그렇지만 그 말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제 평생에서 저희 아버지를 기억하게 될 때는 아직 살아계시지만 아버지가 저희 어렸을 때 제가 감기에 걸려서 아프면 그냥 땀 내라고 꼭 껴안고 숨 막히지만 꼭 껴안고 있었던 것들을 기억하게 되더라고요. 저 라준석 목사님, 저희 아버지는 아니지만 라 목사님 아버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던 것도 기억이 나는 것은 사랑하는 아들에게 점심을 가져다 주기 위해서 매일 점심때마다 따뜻한 도시락을 가져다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던 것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라 목사님 아버님이 이렇게 지난번에 저희 교회에 방문하셨을 때도 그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을 떠올리게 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여러분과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또는 사랑하는 남편과 아내에게, 자녀들에게 어떻게 기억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어떻게 기억되길 바라십니까? 우리가 했던 말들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했던 삶을 우리의 자녀들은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매일마다 자녀를 위해서 기도했었던 그 모습, 저희 할머님을 기억하게 되는 것도 매일마다 기도하셨던 모습, 매일마다 말씀을 읽으셨던 모습을 기억하게 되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사야는 말도 안 되는 행동을 하나님에게 하라고 부여받습니다. 근데 정말 놀라운 것은, 그래서 어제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이 말씀이 너무 무거운 거예요. 이 말씀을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 그래서 오늘은 저는 무엇을 벗을 수 있을까 해서 넥타이를 벗고 나왔습니다. <laughs> 다른 것은 벗을 수 없어서. 근데 이것도 쉽지 않죠. 자켓을 벗는 것도 쉽지 않죠. 어떤 것을 할 때 품위가 있어야 되는 어떠한 곳에 가서 메시지를 전하게 된다고 한다면 자켓 벗는 것도 넥타이 하나를 벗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이사야는 하나님 메시지를 전하는 자인데도 불구하고, 선지자인데도 불구하고 벗은 몸으로 나가야 된다고, 벗은 몸으로 그 삶을 전해야 된다고, 벗은 몸으로 메시지를 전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2절 말씀을 보면 놀라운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생명의 삶은 세 번째 줄인데요. 그가 그대로 하여라고 기록되어져 있어요. 정말 놀라운 것은 그가 그대로 하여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니라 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사야가 하나님께 따지지 않습니다. 묻지 않습니다. 왜 그래야 됩니까? 라고 하지도 않습니다. 그냥 합니다. 하나님, 지금도 이렇게 부르짖어도 듣지 않는 패역한 족속인데 하나님, 제가 벌거벗고 다니면 누가 제 얘기를 듣겠습니까? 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 좀 생각 좀 해보십시오. 지금도 듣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 삶은 괜찮습니다. 제가 광대가 되어도 한 명이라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괜찮습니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정말 순전한 마음으로 자기 생각하지 않고 이사야가 했더라도 이렇게 따질 수도 있었을 텐데 그냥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이란 그 말이 맞아서 또한 이해가 돼서 다 납득이 되어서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하신 분이 하시는 말씀이어서 따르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처럼 목적지를 알고 떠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가라고 하면 떠나는 것입니다. 주님, 딱 이번 한 번만입니다 라고 제한을 두지도 않았어요. 3절 말씀에 보면 3년 동안 이것을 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만하시라고 할 때까지 그냥 따랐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는 것이, 그것이 순종입니다. 오늘 2절 말씀에 있는 것처럼 그가 그대로 하여, 그대로 하여. 근데 무엇을 그대로 하였습니까? 4절 말씀에 보면, 5절 말씀에 보면 이것을 수치라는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부끄러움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제가 4절 말씀, 5절 말씀 함께 읽고자 합니다. 시작. 이와 같이 애굽의 포로와 구스에 사로잡힌 자가 앗수르 왕에게 끌려갈 때에 젊은 자나 늙은 자가 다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볼기까지 드러내어 애굽의 수치를 보이리니 그들이 바라던 구스와 자랑하던 애굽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놀라고 부끄러워할 것이라. 무엇을 순종했습니까? 수치당하는 것을, 부끄러움 당하는 것을 순종했습니다. 물론 학자들마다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이사야가 어디까지 벗었냐, 이게 중요하더라고요. 다 벗었냐, 아니면 엉덩이만 드러내고 있었냐, 뭐 이런 걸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그냥 성경에 다 벗었다고 하니까 벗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아니, 엉덩이만 드러냈어도 쉽지는 않았겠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보다가 한 가지만큼은 어떠한 학자도 부정할 수 없는 것이 하나가 있었어요. 그것은 이사야는 엉덩이만 벗었는지 뭐 다 벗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때 다 벗으셨습니다. 어제 말씀을 묵상하고 준비하다가 언제 사무실 혼자 계속 울다 또 감사, 기도하다 이런 시간들을 보냈어요. 이사야가 했었던 순종은 수치당하는 거였습니다. 저도 그러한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하영조 목사님의 기도가 너무 감동이 되어서 따라했었어요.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 한 명이 구원을 받을 수만 있다면 제가 광대가 되어도 좋습니다. 제가 바보처럼 보일지라도 우습게 보일지라도 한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다면 하나님 제가 바보가 돼도 좋습니다. 무슨 짓을 당하든지 뭐 괜찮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사야도 하나님 메시지를 전하고자 한다면 그냥 수치당하는 것을, 3년 동안 그냥 바보처럼 사는 것을 선택했어요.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 또한 수치당하는 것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다 벗으신 상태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벗었다는 것은 수치입니다. 부끄러움입니다. 사람은 최소한 죽을 때는 마지막에는 명예롭고 죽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것조차 다 포기하셨습니다. 이사야 또한 그 삶에서 하나님 메시지를 전하는 데 있어서 그 모든 것을 다 포기하고 살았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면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신다고 얘기하시는데 오늘 이 말씀에는 긍휼이라는 표현으로 되어 있지만 체휼이라는 말, 그것을 먼저 경험하셨다는 것으로 표현되어져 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을, 우리에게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때 예수님이 지지 않으셨던 십자가를 너희가 져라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께서 내가 지었던, 내가 먼저 져서 가볍게 된 십자가를 너희가 져라라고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회개할 것이 있어요. 제 삶을 보면서 회개했던 것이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역을 시작했어요. 그것이 목회자로의 삶이 아니라 어떤 사역하는, 찬양을 사역하는, 어떤 다른 데가 찬양을 고백하고 예배를 인도하는 이런 사역들을 20살 때부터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말이나 행동을 조심하며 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강동 온누리교회에 있을 때 같이 청년들과 함께 오사카 온누리교회로 아울리치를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처음이자 지금까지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때 저희 사랑하는 아내와 저희 큰아들과 함께 아울리치에 갔었어요. 근데 그곳에서 이제 열심히 예배를 준비하고 사역을 저녁 집회를 준비하고 있는 중간 시간인데 저희 아내가 아이와 함께 이제 교회 안으로 들어왔죠. 근데 밖이 여름이었고 너무 더웠고 저희 애가 열심히 뛰어다녔기 때문에 그 아이를 막 잡으러 다녔던 저희 아내가 땀에 범벅이 돼서 지친 몸으로 지친 얼굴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저희 아내가 지친 몸으로 얼굴에 인상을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옆으로 가서 그랬습니다. 웃어. <laughs> 제가 봤을 때는 저희 아내의 힘든 것보다 그곳에 있는 일본 성도님들이 저희 아내의 얼굴을 보고 아, 왜 사모님이 저렇게 힘들어하실까, 우리가 뭘 잘못했나 생각하는 것이 더 걱정이 많이 됐어요.
근데 저희 아내가 제가 웃으라고 얘기했더니 갑자기 저를 경멸하는 눈으로 쳐다보더라고요. <laughs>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다시 저희 아내에게 얘기를 했어요. 웃지 못하겠으면 화장실에 들어가든가 저 안에 다른 방에 들어가 있으라고. 근데 저는 그때도 잘했다고 생각했고 나중에 집에 왔을 때도 한국에 돌아와서도 계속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근데 새벽에 예배를 이제 설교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다른 기도를 열심히 성도님들 중보 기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의 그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때를 보여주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거 네가 잘못한 거야 라고 꼭 집어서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때까지도 난 그것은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성도를 먼저 생각하는 게 맞지. 그런데 하나님 그것을 꼭 집어서 이건 네가 잘못한 거야, 가서 사과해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또 열심히 용기를 달라고 기도한 다음에 저희 아내에게 가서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것을 통해서 다시 한번 제 안에 생각되어졌던 것이 있는데, 열심히 저도 선교단체에 있었고 사역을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사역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의 마음을 배려한다고 하지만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배려하지 못할 때가 있더라고요. 함께 사역하는 동역자 또는 함께 사역하는 더 가까워진 가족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체휼이라는 한 단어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먼저 경험하시고 아시는 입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먼저 당하시고 아셨던 것은 수치요 부끄러움이었습니다. 어떻게 수치당하는 것을, 부끄러움 당하는 것을, 다른 사람을 살리고 내가 죽는 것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러한 모습이 부모가 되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곳에 아직 싱글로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혼자 산다는 얘기 하시지 마시고요. 나는 결혼을 생각하지 않는다 얘기하시지 마시고요. 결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녀를 낳고 양육하는 그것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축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무엇을 입을까, 무슨 그것이 별로 신경 안 쓰는 분도 있지만 무엇을 입을까, 또는 어떤 가방을 멜까, 어떻게 하면 더 이쁘게 보일까라고 신경 쓰던 아가씨가 있겠죠. 저희 아내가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아이 유치원을 보내고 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머리도 감지 않고 세수도 하지 않고 옷도 이렇게 그냥 아무거나 입고 그냥 내 애는 얼마나 더 깨끗하게 보일 수 있을까, 아이를 씻기고 아이 이를 닦이고 보내는 것이 엄마더라고요. 그리고 나는 점심값을 아끼기 위해서 컵밥을 먹고 사무실에 커피믹스를 눈치를 보며 마시는 그런 아버지가 되어갈 때, 아빠가 되어갈 때, 그런 부모가 되어갈 때 좀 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수치와 부끄러움을 기쁨과 생명으로 바꾸시기 위해서 아낌없이 그 생명을 내어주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에 우리에게 이렇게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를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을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자, 예수님을 또 바라보자 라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고 수치당하는 것을, 부끄러움 당하는 것을 신경 쓰지도 않고 그냥 달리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사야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는 하나님 하라고 해서 그냥 순종하며 벌거벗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 순종은 수치당하는 순종이었습니다. 그냥 단지 수치당하는 것으로 멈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예수님은 또한 수치당하는 그 순종을 마땅히 선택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순종은 십자가에서 수치당하는 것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순종이었습니다. 우리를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선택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그렇게 수치당할 것을 때로는 선택하고 순종하며 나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멋지게 보이는 것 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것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왜요? 한 사람을 살릴 수 있다면. 우리에게 사람 살리는 교회라는 이름을 허락해 주셨어요. 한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면, 한 사람을 살릴 수 있다면 부끄러움 당하는 것을 우리가 광대처럼 보일지라도 다시 한번 그 복음을 전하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라 목사님 기도하실 때마다 하시는 기도가 있어요. 그것은 말씀이 사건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입니다. 말씀이라는 히브리어 자체가 사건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실제로 우리 삶 가운데 사건이 되게 해 주십시오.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가 되게 해 주십시오. 실제로 이루어지는 일이 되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우리의 삶이 되길, 우리의 사건이 되길 이 시간 소원하고 고백하고 선포합니다. 어떠한 다른 기적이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것은 우리가 수치를 당할지라도 부끄러움을 당할지라도 한 생명을 살리는 역사인 것입니다. 저희가 다른 것 선택하지 않고, 우리가 다른 것 선택하지 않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삶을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건이 되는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다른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다면 이사야와 같이 하나님 수치를 당할지언정 부끄러움을 당할지언정 순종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다면 예수님과 같이 십자가를 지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바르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때로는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아픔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는 틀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만은 100% 옳으십니다. 나는 때론 잘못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바르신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에만 순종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가? 우리가 손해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때가 많습니다. 반드시 그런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손해보고 우리가 수치를 당하고 우리가 부끄러움을 당할 때 우리가 십자가를 지고 죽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선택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십자가 지는 것을 순종하게 해 주십시오. 내가 죽어지는 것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리고 다른 사람이 살아나는 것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시간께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 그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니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명을 우리가 살아나기 위해, 우리를 살려주기 위해 하나님 십자가에서 수치를 당하시며 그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님과 같이 하나님, 우리 또한 십자가를 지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사야와 같이 하나님 그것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수치를 당하는 것이었죠. 하나님, 한마디 불평도 하지 않고 묻지도 따지지 않고 하나님 순종하여 나갔던 이사야와 같이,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우리가 이렇게 순종하며 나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용조 목사님의 고백과 같이 내가 광대가 될지언정 하나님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다면, 한 영혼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다면 하나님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 하나님, 이사야의 모습을 보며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며 이 시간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열심히 사역하며 주 앞에 나아갈 때 때로는 정말 소중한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또한 너무 친해져 버린 동역자들을 하나님 예의 없게 대할 때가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을 다 헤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제 아내에게 그랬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하나님이 그것을 보여주시고 이것은 네가 잘못한 거야 라고 말씀하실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순종하게 해주시고, 또한 하나님, 예수님과 같이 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수치를 당할지언정 부끄러움을 당할지언정 한 영혼을 구할 수 있다면, 한 생명을 살릴 수만 있다면 또한 순종하며 또한 십자가를 지며 또한 포기하며 하나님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셔서 또한 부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하나님 아버지의 크크신 은혜와 또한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동행하시고 축복하여 주시고 새롭게 용기를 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가, 말씀이 사건이 되는 그 역사가 오늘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가길 원하는 우리의 모든 삶과 사역과 만남과 가정 가운데, 또한 땅끝에서 수고하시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삶과 사역과 가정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옵나이다. 아멘.